와. 자유형 호흡 연습. 호흡은 타이밍이 늦거나 빠르면 streamline이 쉽게 무너지기 때문에 정확한 타이밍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 측면 호흡이 이루어지는 자유형은 어깨 롤링이 자연스럽지 않으면 호흡하기가 어렵다. 또한 호흡할 때 얼굴을 일부러 수면 위로 들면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추인력이 줄어들게 된다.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고 귀, 어, 어깨 위에 귀를 올려놓는 느낌으로 고개를 돌려 호흡하는 것을 익혀보자. 풀 사이드에 근데 자유형을 자유형 호흡을 잘하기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초중급 단계에서 호흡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풀 사이드에 손을 대고 엎드려서 발을 차면서 몸 전체를 로테이션 시키고, 그 다음에 숨 쉴 때는 이렇게 콧대가 세워지지 않도록 콧대가 이렇게 수면에 수평되도록 하도록 풀 사이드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왼팔은 쭉 뻗어서 데크를 잡고 오른팔은 자연스럽게 허벅지 옆에 두고 뜬다. 근데 남자분들이 또 이렇게 잘 안 떠. 그 다음 입으로 숨을 들여 마시고 물속으로 고개를 돌린다. 고개를 돌려서 입으로 공기를 들여 마시고 얼굴을 집어넣을 때는 코로 바람을 내뿜고, 그래야 코에 물이 안 들어가니까. 코로 흥 하고 길게 뱉으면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린다. 이때 데크를 잡고 있는 왼팔을 축으로 어깨도 오른쪽으로, 어깨도 롤링이 되어야지 숨을 쉴 수가 있겠죠. 숨을 제대로 뱉고 있는지는 뱉을 때 생기는 물거품이 계속 나오는지를 보면 알 수 있다. 물거품. 흰색 물거품이 생겨야지 얼굴이 나올 때 코로 바람을 뿜고 있는 거겠죠. 코에서 바람이 나와야 비강에 물이 들어가지 않을 거고, 짧게 흥이 아니라 흥하고 뱉자. 음, 수영 호흡이 너무 중요하죠. 호흡이 트인다 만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호흡 트이는 데까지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시 이십 분까지. 어, 아홉 시 수업이 있는데 집에서 거리가 가까워서 집에서 여덟 시 이십 분에 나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라이브를 한번 켜봤습니다. 얼굴의 삼분의 이가 수면 위로 올라오면은 호흡을 한다. 이때 시선은 레인줄이나 수면을 보는 것이 좋다. 호흡할 때 너무 대각선 위로 보면은 고개가 너무 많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좋지 않겠죠. 자, 했고, 잠시만요. 세팅을 좀. 형님, 자영 이십오 미터를 이십팔 초 나오는데 어떻게 훈련해야 빨라질까? 자영 이십오 미터를 이십팔 초 나오면 어떡합니까, 동생님? 오십 미터를 이십팔 초 나와야죠. 저보다 동생이면 나이도 <laughs> 어린 건데. 발차기 연습 많이 하고 수영을 좀 제대로 배우셔야 돼요. 그 다음 횟수도 많이 늘려야 되고, 일주일에 세 번, 최소 세 번, 네 번 정도는 가셔야 수영이 늘 거예요. 일주일에 두 번은 이제 초급 때다 늘지, 중급 정도 되면은 목걸이 이십 돈, 열다섯 돈인가 이게? 열, 모르겠네. 육십 센티미터 삼십 돈인가? 삼십 돈 아닌 것 같아요. 스무 돈 아니면 열다섯 돈 같은데. 스무 돈인가? 그니까요. 음. 훈련 프로그램을 우찌 짜야 할까요? 가면 일 킬로미터 그냥 하고 나오는데, 어, 킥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고, 수영은 쪼개고 쪼개어서 세분화해서 드릴 연습이 너무 중요해요. 수영만 주구장창해서는 그냥 내 칼로리 소비하고 운동만 하고 오는 것 뿐이에요. 음, 내가 수영을 잘하고자 한다면은 그 어떤 부족한 부분에 맞는 어떤 변형된 운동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내가 채택을 해가지고 그 보완하기 위해서 그 드릴을 해야 되는데, 그게 초중급자들이 내가 뭐가 잘못되고 어떤 부분이 약한지를 모르다 보니까, 음, 그런 프로그램을 채택을 해서 혼자서 수정하기 굉장히 힘들죠. 좀 배워야 돼요. 매번 얘기하는 건데, 내가 서른 살이면은 구십 살까지 수영할 수가 있고, 그럼 육십 년을 수영할 건데 육 개월에서 일 년만 배우면 그 육십 년을 얼마나 어, 세련되게 수영할 수가 있는데, 시간과 돈을 좀 투자를 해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좀 꾸준하게 배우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어, 자유형 발차기 안 되시는 분들이나 또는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진짜 이거는 와, 이거는 도저히 아무리 입으로 설명하고 시범을 보여도 자유형 발차기를, 어, 잘 못하네? 그런 분들은 한번 걸어갔다 오라 그러는데, 걸어가면서 발등으로 물을 차는 느낌을 느끼라 그래요. 여기 이제 책에 보시면은 우리가 그냥 가끔씩 시간 될 때 이렇게 물속에 걸어가면서 무릎이 삼각형으로 튀어나오고 발등으로 물을 차면서 발목을 하늘하늘 움직여주고, 이런 연습들이 초급 때는 꼭 필요합니다. 우리가 발목 스냅을 준다는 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동작이기 때문에, 그것도 심지어 물속에서. 그래서, 음, 초중급 때는 한두 바퀴 정도, 어, 이 물 감각, 발등으로 물을 차는 감각 훈련을 하고, 어, 수영을 하면 좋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자율수영으로는 그냥 칼로리 소모밖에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 초중급 단계에서는 무조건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치고 안 배워서 되는 운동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수영이 저는 체육관에 나와서 정말 많은 스포츠를 학교 때 강의를 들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수영이 가장 쉬운 스포츠예요. 이 쉬운 스포츠조차 배워야지 되는데 여러분도 탁구나 배드민턴 처음, 테니스 같은 거 처음 치러 가면 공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공 못 맞춰요. 배워도 될 똥 말똥 한단 말이야. 수영도 마찬가지예요. 배워, 내가 가르쳐주면 가르쳐주는 대로 학생들이 다 잘 따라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니거든. 내가 아무리 잘 가르쳐도 잘 따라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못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배워도 그러니까 수영이 될 똥 말똥 하는데 어떻게 혼자서 그거를 내 실력을 향상시킵니까? 뭐 그러면 뭐 자기가 수영 강사야? 전문가는 돼야지 자기 스스로 혼자 훈련해가지고 자기 실력을 끌어올리겠죠. 제가 이제 단체 강습반을 삼, 사, 오월 달에 삼 개월 동안 수업을 들었는데 시간이 좀 남아, 이제 일상 시간이 좀 확보가 돼가지고 나도 이제 수영 강사지만 수영을 좀 해서 내 테크닉을 좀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리는 계기를 만들어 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떤 특정 선생님 반에 들어갔어요. 월수금 선생님 있고 화목 선생님 있었는데 아, 두 분 다 너무 좋은 거야. 내가 이 선생님 수업을 들었을 때 나도 수영 전문가 입장에서 어, 내 수영이 분명히 늘겠다는 확신이 생겨서 정말 열심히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스- 이제 제가 제 실력에서 도움이 안 되는 수업이라고 하면 칼로리만 소비하, 소비하는 뺑뺑이 같은 거, 뭐 평영 네 바퀴 하세요, 배영 여섯 바퀴 하세요, 자유형 여덟 바퀴 하세요, 이런 훈련 프로그램은 저한테 도움이 되지 않고 지금 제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거는 어, 수영을 쪼개고 쪼갠 각종 영법들의 드릴들과 그 다음에 기본 발차기 연습, 기초 연습들을 하면은 저는 지금 실력이 더 향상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약간의 어, 영법들을 해야지 제, 저 현재 제 상황에서는 제 수영 실력이 좋아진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 똑같아요. 다른 분들도 뭐 진짜 뭐 선수들조차 그 카메라가 좀 흔들리네. 선수들조차 그런 변형된 감각 운동을 하는데 일반인들이 당연히 그냥 영법이 아니고 계속 자유형이 아니고 자세가 조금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는 자유형을 해야죠. 그렇지만 그 전까지는 꼭 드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수로는 조금 힘듭니다. 음, 자유형 단계별 연습. 자유형은 몸의 롤링, 지속적인 킥, 좌우 대칭을 이루는 스토, 스트로크가 매우 중요하다. 자유형은 롤링이 돼야 되고, 롤링 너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지속적인 킥, 킥이 지속적으로 초, 초기에는 좀 많이 움직여줘야 되고, 나중에 중상급자가 되면 뭐 비트 킥을 좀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좌우 대칭을 이루는 스트로크. 어, 파, 한 팔은 이렇게 접고 이쪽 팔은 저렇게 접으면 안 되고 오른쪽 왼쪽이 대칭이 돼. 수영 자체가 좌우가 모두 대칭되는 운동이잖아요. 영법 중에는 측면 호흡을 일찍 하거나 늦게 하여 영법을 하는 도중에는 측면 호흡을 일찍 하거나 늦게 해가지고 스트로크와 밸런스를 깨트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의해야 되고, 아, 호흡하는 타이밍을 잘 맞추라는 뜻이네요. 호흡할 때 머리를 너무 빨리 돌리거나 너무 늦게 돌리면 호흡을 하기 힘드니까 몸이 가라앉지 않도록 킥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자. 지금부터는 킥의 감각을 익히는 연습부터 시작하여 완벽한 자유형을 익히기까지의 과정을 배워보겠다. 천천히 단계별 연습을 이어나가 자유형 콤비까지 완성해보자. 수영을 가르치고 있는데 이런 쌤한테도 배우고 싶네요. 드릴이 가르치다 보면 맨날 똑같은 거 가르치는 것 같은데 새로운 드릴을 찾아보고 싶은데 참고할 만한 서적이나 유튜브 있을까요? 책마다 당연히 내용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제가 책이 열 개 있는데 열 개 다 내용이 다 똑같겠어요? 다 틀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유튜브는 뭐 자유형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오 편, 육 편, 십 편, 십일 편 이렇게 되어 있는 유튜브가 있다면 다 내용들이 다 다르겠지만 저도 그냥 막 내용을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때려봤거든요. 왜냐면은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영상으로 어떤 그런 스킬들을 얻기에는 좀, 어, 좀 중구난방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자유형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 오 편, 육 편, 칠 편, 팔 편으로 되어 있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영상보다는 특히 티칭 하시는 분들은 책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여러분들 한국 수영 유튜버들이 몇 년 전부터 유튜브를 시작한지 압니까? 한 이천십오 년? 한 십 년 됐을까요? 그죠? 그럼 이천십오 년 전부터, 자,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팔십 년, 구십 년, 이천 년, 이천십 년, 이천십오 년, 사십오 년 동안 대한민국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때는 강사들이 뭐 보고 가르쳤겠어요? 천구백구십구 년도, 천구백오, 어, 이천오 년도, 이천십 년도는 유튜브가 없었는데 그때는 뭐 보고 가르쳤겠어?
이런 수영 지도 교본을 보고 수영 선생님들이 수영을 가르쳤습니다. 이게 초판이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나온 책이거든요. 여기 다 있어요. 다 있어. 물론, 물론, 어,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수영의 트렌드가 조금 바뀌긴 했지만 기본적인 틀은 책에 다 있어요. 내가 수영을 취미로 하지만 좀 전문적으로 레슨을 안 받고 좀 도움을 받고 싶다. 그 다음에 가르치는데 좀 다양성을 갖고 싶다. 책이에요, 책. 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 그리고, 어, 똑같은 자유형이지만 이 책에서 내용을 보고 저 책에서 내용을 보면은 그 쓰는 단어가 살짝 살짝 다르기 때문에 내가 수업, 수업할 때 쓰는, 어, 이 언어들이 굉장히 고급화가 돼요. 그리고 좀 더 쉽게 표현할 수도 있게 되고, 그러니까 말이 좀 술술 나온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많은 독서, 수영 교본을 보고 그 단어를 암기를 하는 거죠. 자꾸 보면서 막 빽빽이까지 하는 건 아니지만은, 음. 전 외국 책 보면서 가르쳤는데 다 내용이 비슷하더라고요. 비슷하지만 뭐 이런 것도 있어. 평행할 때 손을 Y자로 이렇게 벌리는데 옆에 이 빨래대, 빨래 기둥을 잡는 듯한 느낌으로 손을, 손목을 회전시켜주라 그러거든요. 뭐 그런 것도 봐봐. 얼마나 그럼 사람들이 어 여기 뭐 기둥 잡듯이 이렇게 평행손을 벌릴 때 이거를 그냥 이렇게 벌리는 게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라 아 약간 기둥 잡는 느낌, 옆에 있는 기둥을 잡는 느낌으로 돌리는 거구나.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책에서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자, 킥 감각 익히기. 먼저 킥을 익혀보자. 아, 정말 킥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자유형과 배영 킥을 하는 방식이 같기 때문에, 와, 같다고 표현해버리네. 엎드려 차는 킥과 누워 차는, 누워 차는 킥. 이거를 자유형 킥과 배영 킥을 같다고 얘기해버리네. 지금 동작을 잘 익혀두면 나중에 배영 킥도 수월하게 할 수 있다. 이거 진짜 맞는 말이에요. 엎드려서 자유형 발차기 좀 많이 해놓으면은 배영은 저는 거저 배운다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 러블리 스위머 이현진 코치님은 와, 그냥 같다고 표현해버리네. 과감하게.
감각을 익히는 연습은 앉아서 킥, 서서 킥, 제자리 걷기 순으로 킥, 서서 킥, 제- 어. 끊임없이 다리가 교차로 움직이는 것과 마지막에 물을 밀어내는 발목 스냅 동작에 집중해서 연습하자. 우리 발차기는 물을 때리는 게 아니잖아요. 탁, 탁, 탁. 대박. 아, 왜 이런 내용을 <laughs> 라이브 하다 보니까 별일이 다 있네. 어, 수영장 데크에 걸터 앉아서 이때 최대한 엉덩이 끝으로 앉아야 허벅다리를 움직이기가 수월하다. 아, 제가 제대로 가르치고 있네요. 엉덩이 완전 끝에 앉아서 다리가 이렇게 펴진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도록, 이제 그게 수영장은 가장 처음에 배우는 거죠. 두 다리를 수면 아래로 곧게 뻗은 다음 수면 위에 있는 공을 위로 올리, 올려내듯 수면 위에 있는, 아, 되게 좋은 표현이네요. 이런, 그래, 이런 표현들을 배운다니까? 책을 보면은 이 설명할 때, 자, 얘들아, 물 위에 공이 떠 있어. 그 공을 발, 발등으로 차는 거야. 그런 느낌으로 다리를 움직여 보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공을 위로 올려내듯이 상하로 교차로 움직여준다. 무릎만 구부렸다 펴는 것이 아니라 다리 전체를 움직여야 된다. 그러니까 처음에 저도 이제 무릎을 자유형 발차기 할 때 구부리지 않는 건 아니지만 무릎을 처음에는 구부리지 마세요 라고 차라리 해버리거든요. 그러면 그래도 무릎이 살짝 구부러져. 그, 그, 그제서야 이제 발차기가 좋은 발차기가 되지. 처음부터 무릎을 살짝 구부리는 거 해버리면은 이제 본능적으로 물장구 차기를 해버리는 바람에 물을 올려낼 때 발등으로 묵직한 느낌을 받아야 발목 스냅 감각을 익힐 수 있다. 만약 물이 가볍다고 느껴진다면 무릎이 구부러져 있는지, 아, 무릎을 구부리면 물이 또 가벼운 느낌이 날 수도 있겠네요. 이제 물을 찰 때 묵직하게 찬다 또는 가볍게 찬다. 그렇게 또 다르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벽을 잡고 한 발로 선 다음에 반대쪽 발에 뒤꿈치를 살짝 들어준다. 아, 무릎을 구부려서 이렇게 싹 구부려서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 뻥 차고 아래에서 위를 물을 빠르게 힘있게 올려낸다. 이때 수면 위로 올라가는 물보라가 자신이 실제로 밀어내는 물의 양이라고 생각하고 올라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면서 연습하자.
팁을 알려주네요. 다리를 움직일 때는 몸을 고정시키자. 물보라를 많이 내기 위해서 몸을 흔들면서 킥은, 킥을 하는 것은 좋지 않다. 코어에 힘을 주고 중심을 바로 세운 상태에서 다리를 움직여 발등으로 물을 올려내자. 발가락에 힘을 빼자. 그치? 발가락에 막 이렇게 힘 주는 사람들이 있어. 발등을 펴고 발가락에 힘을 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발레리나처럼 이렇게 쫙 해가지고 쫙 발가락 끝에 힘 줘가지고 딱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하느적 하느적 해야 되잖아. 우리 발차기 할 때. 그죠? 발등을 펴고 발가락에 힘을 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발등을 몸쪽으로 구부리지 않고 펴는 것은 맞지만 발가락에 불필요하게 힘을 주면 근수축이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발가락에 너무 힘을 주고 발차기를 하면은 근수축, 경련, 쥐가 날 수 있다는 거죠. 발가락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이제 발차기 하자는 거고. 킥 동작을 할 때 느껴지는 물의 저항을 걸으면서 익혀볼 수 있는 연습이다. 물속에서 뒤꿈치를 살짝 들고 앞으로 물을 밀어내면서 한 걸음씩 걸어 나가는 거지. 뻥 차고 걷고 뻥 차고 걷고 이렇게. 음. 자, 자유호흡 연습했고. 자, 팁. 호흡하는 시간은 생각보다 매우 짧다. 우리 자유형할 때 호흡하는 시간 굉장히 짧잖아요. 그게, 그게 짧은 시간 안에 호흡하는 게 이제 테크닉이 되는 거지. 호흡은 리커버리 동작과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한다. 리커버리 하는 시간이 일 초라면 일 초 사이에 호흡이 이루어져야 되고, 팔이 좀 천천히 돌아가면은 호흡하는 시간이 조금 더 확보가 될 거고, 막 빨리 대시하듯이 빨리빨리 가면은 호흡하는 시간이 그만큼 짧아지겠죠. 하지만 초보자는 빠르게 호흡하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처음에는 호흡을 충분히 뱉고 마시는 것에만 집중을 하자. 이후 동작이 익숙해지면 기존 스트로크 시간 안에 호흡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인지하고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연습해야 한다. 음.
자유형 뜨기 연습. 이거 처음 시작할 때 뜨기 연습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막 이제 좀 수업이 쫓기다 보면 이 기본적인 연습도 좀 잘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수영하기 전에는 물에 뜨고 멈추는 연습을 꼭 하자. 아주 간단해 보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을 생략하게 되는데, 맞아요. 저 좀 전에 말했다시피 이 물에 몸을 띄우는 연습조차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막 저도 쫓기다 보니까 이걸 못하고 또 다른 진도로 나가게 되는 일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이 뜨기 연습이 부족하면 진도로 나가다가 정체되는 순간이 오게 된다. 오, 이 뜨기 연습을 많이 안 하면은 수영을 배워 나가면서 이 정체되는 순간이 오게 된대요. 근데 남자분들은, 여자분들은 잘 뜨지만 남자분들이 그 몸 뜨는 게 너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연습들을 꼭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초보분들. 그 다음에 물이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 몸에, 초보자 혹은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뜨기 연습을 많이 해야 한다. 자유형 뜨기 연습을 할 때는 코어 부분에 힘을 주고 streamline을 만들어 수면을 위를 매끄럽게 나아가는데 집중하자. 또한 뜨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멈추기인데, 안전하게 멈추는 방법을 배워서 뜨고 멈추기를 어려움 없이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바닥에 다리가 닿을 정도의 깊이에서 안전하게 연습해보자. 잠시만요. 여러분 채팅 되나요? 아무도 말 안 하고 그냥 제가 막 책 읽는 소리만 듣고 계시네. 제 목소리 들리시죠? 핸드폰으로 확인하면 되죠. 어, 들리는 것 같은데. 아, 네네네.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뭘 얘기하는 거. 어. 아, 그래서 오늘 뜨기까지만 읽고 또 다음에 또 이렇게 읽으면서 하니까 되게 좋네요. 저도 공부도 되고 몸을 띄우는 연습을 꼭 필요하고, 이거를 띄우는 연습을 하지 않고 수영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은 양팔은 어깨 너비로 벌려서 가볍게 뻗어주고 추진력이 떨어질 때까지 몸에 힘을 빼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때 손이 수면 위로 뜨면 하체가 가라앉을 수 있기 때문에 손은 수면 아래 두어야 한다. 호흡에는 여유가 있는데 추진력이 떨어진다면 두 다리를 교차해서 움직여 킥을 해준다. 만세해서 발차기를 해서 연습을 하라는 거고, 처음엔 또 일어날 때도 중요하죠. 일어나는 거 잘 못하면은 또 당황해서 음, 수영이 무서워질 수 있으니까 숨이 가쁘거나 멈추고 싶다는 들면 언제든지 양팔과 무릎을 동시에 몸쪽으로 당겨준다. 앞구르기 하듯이 몸을 둥글게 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엉덩이는 수영장 바닥 쪽으로 내려가고 상체는 세워지면서 일어나실 수가 있게 된다. 어이씨, 채팅이 제대로 안 되는 거 같나? 자, 오늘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제가, 어, 라이브 방송을 한다 그랬는데 어쨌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자유형 얘기를 하게 됐네요. 또 다음에 시간 될 때, 음, 요걸 연결해서 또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